아, 파워가 대단합니다. 보이시죠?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아, 파워가 대단합니다. 보이시죠? 아, 여기는 동탄의 중심 상가로인데요. 저 위에서 그 얼음 덩어리가 떨어져 가지고 요 실외기 아주 아작이 났네요. 저 중간에 얼음 보이시죠? 요게 저 위에 상부층에 떨어져 가지고 실외기가 아주 아작이 나가지고 지금 실외기 교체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지금도 저 위에 얼음 덩어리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저 보이시죠? 예. 아작난 실외기를 꺼내기 위해서 지금 크레인 작업 중입니다. 저 보이시죠, 실외기? 예. 아까 작살난 실외기를 빼버리고 지금 멀쩡한 실외기로 크레인 작업을 해서 올려놨습니다. 이제 연결 작업하고 진공 잡고 시운전하면 작업 완료.